오직 예수 안에 뿌리를 내렸으면, 그래서 바울이 그 방향을 제시하는 거예요. 방향을. 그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뭐냐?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으면 복음의 사람은 세상 기준, 인간이 만든 종교적 규칙에서 자유하세요. 외형적으로 하지 말고. 속은 그렇지 않으면서 외형적으로 하지 마세요. 속 사람으로 하세요. 지금 바울이 계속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요. 속 사람의 변화잖아요. 속 사람이 변화되고 마음에 그리스도가 들어와 있고 마음에 복음의 뿌리가 있고 신앙의 뿌리가 말씀에 내려져 있으면 그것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게 되면은 모조품 경건이에요. 자기 경건의 감옥 속에 살아요. 자기 경건. 아, 이만하면 됐겠지. 아, 내가 이만큼 열심히 하는 것을 알아주겠지. 진짜 변화는 예수님과 교제하면 할수록 그것이 흘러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들을 보면은 많이 알지 못하는 사자성어지만 금묵자 흑 굉장히 좋아요. 흙을 검은 것을 가까이 하면 검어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가깝고 친밀하게 교제하면 예수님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이 겉모습의 경건 안 중요해요. 겉모습의 절제, 아, 이거 아니고 진짜 속 사람으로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내면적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는 자유. 뜬구름 잡는 것 말고 진짜 속 사람의 강건한 자유함, 그것을 누리는 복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